엄마, 나 배고픈데 여기서 아침, 상자에서 아침 좀 꺼내 먹을게.
응? 어.
맛있다.
엄마 화장실 좀 갈게.
어, 엄마. 나 네 아침이야.
언니 고마워.
엄마!
어?
나 학교 좀 갔다 올게요.
어.
아, 엄마.
너 이거 어디서 샀어?
그게 아니라.
말대꾸야.
아.
아, 진짜 고민돼. 신고를 해야 돼, 말아야 돼. 신고를 해야 돼. 여보세요, 거기 경찰서죠? 엄마가 경찰을 가둬놔가지고 그러는데.
도대체 그 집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신고를 받고 왔는데 아주 등산을 하기만 했는데, 등산을. 아, 집은 대체 어디, 여기 집 있다. 여긴가? 그 신고 받은 집이. 그나저나 이 산골짜기에 아이를 숨겨놨으면 대체 어디에 숨겨놨을지. 아이고. 여기인 것 같아. 똑똑똑, 거기 있나요?
여기는 웬일로 오셨어요?
저 경찰인데,
응?
여기 아이를 감금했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. 아이 어디에 있나요?
아니, 지금.
여기 뭔가 수상한 방이 있는 것 같은데.
아니.
여기 누구 있나요? 여기.
아니, 지금 남의 집을 어디서 함부로 들어와가지고.
이거 뭐야?
아이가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았는데. 여기요.
아니, 지금 남의 집을 함부로 들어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당신은, 여기로 오시겠습니까?
경찰 아저씨.
여기 따라오세요.
아니, 지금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야?
그리고 그 엄마분도 따라오세요.
아, 집 밖이다.
내가 왜?
따라오세요, 다들. 여러분 따라오십시오.
우와, 진짜.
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?
네.
근데 여기 옥상 아니에요?
당신 지금 어디 간 겁니까? 왜 옥상으로 갔습니까? 일단 내려오십시오.
<laughs> 가면 안 되는데요?
자, 일단 어머니, 왜 아이를 가두셨습니까?
네.
원래부터 아이가 그것을 좋아해서.
자, 어머니, 왜 아이를 그곳에 가두셨습니까?
원래부터 아이가 그것을 좋아해서.
아, 엄마 솔직히 뻥치지 마. 아니, 거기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곳이었어.
난 좋아하거든.
그러면 아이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그곳을 좋아합니까?
아니요.
그러면 부모님이 자주 때리셨습니까?
네.
그렇다면 당신을 아동학대로 체포하겠습니다. 아동학대 및 감금으로. 그리고 그 언니분, 피해자 언니분?
네? 아, 왜요?
언니분은 부모님이 동생을 때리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?
아니요, 몰랐습니다. 가두는 것만 알았습니다.
그렇다면 부모님은 큰 아이가 보지 않는 곳에서 아이를 때리셨고, 그러면 언니가 신고를 한 겁니까?
응.
네, 제가 신고했습니다. 가두는 것만 알았습니다.
그렇다면 아이분, 피해자분?
네.
언니가 그동안 당신에게 어떻게 해줬습니까?
어, 저에게 음식을 갖다 주며,
아, 그랬습니까?
네.
알았습니다. 그렇다면, 그 피해자분이랑 피해자 언니분은 집 가셔도 좋고, 그 엄마분은 절 따라오세요.
만세!
<laughs> 언니 웃기다.
아, 여기요. 면회 왔습니다. 나오세요. 따라오세요. 면회실로. 면회실. 여기 앉으세요.
엄마. 어.
나 1년 뒤에 나가.
엄마, 그런데 있잖아.
응? 응.
1년 뒤에 와가지고 조금 착하게 살면 안 될까?
어. 근데 미안했어.
엄마랑 전혀 안 어울리는 대사인 거 알지?